아, 이건 치즈볼이죠. 이건 사실 볼 것도 없습니다. 건빵튀김 상대가 안 됩니다.
건빵튀김 먹어봤냐?
네, 먹어봤죠?
너 군대를 안 갔다 와서 그렇지.
건빵튀김 엄청 맛있어.
건빵튀김은 이게 이제 취사병한테 가가지고 야, 뭐 했을 때 건빵튀김 오랜만에 먹을까?
근데 치즈볼을 이긴다고?
알겠습니다. 그러면 뚝딱 해오거든. 건빵튀김 설탕 이렇게 해가지고 존나 별미입니다 진짜.
그렇지. 설탕 착 뿌리면
개별미야.
그래서 치즈볼보다 맛있어요?
나는 솔직히 치즈볼을 먹을 때마다 너무 과하다는 느낌이 들거든.
아, 좀 너무 세다.
세. 그 치즈볼 자체가 달고 약간 그런 어떤 크림적인 느낌이 너무 확 와. 근데 왜 맛있다고 하는지 알겠어.
맛은 맛있으니까 핏불린 그분이 여기에 녹은 거 아니야.
근데 너무 그 맛있는 맛이
그래! 그래!
너무 맛있고 그 맛이 세. 나는 부담돼.
아,
건빵 튀김 전 좋아합니다. 건빵 튀김 저는.
전 치즈볼.
전 치즈볼. <laughs> 아니, 치즈볼 나 좋아해서 그래요. <laughs> 아니, 건빵튀김 맛있는데?
근데 건빵 튀김 먹어봤어.
<laughs> 아니, 치즈볼 맛있으니까.
아니, 그리고 내가 봤을 때 약간 미화된 것도 좀 있어.
아니, 근데 맛있긴 해. 근데 사실 치즈볼이 진짜 맛있지.
아니, 그러니까 맛있는 건 알겠는데 치즈볼이 이길 정도 안 되죠.
그치.